안녕하세요 여러분, 온리온스입니다. 짜잔! 오늘은 곰돌이 몰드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인 설을 맞아서 호랑이 얼굴 쉐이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유브이 레진만 사용할게요. 먼저 곰돌이 몰드에 삼분의 일 정도 유브이 레진을 깔아줄게요. 전체적으로 잘 깔리게 확인합니다. 종이컵 준비하고요. 유브이 레진 그리고 조색제 가루 두 가지 색 준비할게요. 호랑이 표현하기 딱 좋은 색이지요? 레진을 짜줄게요. 조색제를 넣어줄게요. 골드색 조금만 더 넣을게요. 진주펄이 들어있어서 마블링과 펄이 잔잔하게 이쁘네요. 마블링이 예쁘죠? 몰드에 부어줄게요. 다 부어졌고요. 가만히 보니 비주얼이 식빵 같기도 하네요. 기포 제거를 해줄게요. 잘 굳었네요. 이제 위에 조색하지 않은 투명한 레진을 올려줄게요. 기포 제거하고 다녀올게요. 잘 빠지지 않아요. 경화되면서 패인 부분이 좀 생겼는데요. 그 부분은 이따가 레진으로 더 채워줄 테니까 반대쪽을 먼저 사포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닦아주었고요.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레진을 채워 밑바닥을 만들게요. 기포 제거하고 다녀올게요. 테이프를 떼어볼게요. 뒷면이 생겼지요? 오에이치피 필름을 준비해 라인을 따라 그려줄게요. 가위로 오려줍니다. 안에 재료를 넣어줄 건데요. 뒷면을 원래는 같은 색 레진으로 채워주려고 했는데 그러면 너무 답답해 보일 것 같아서 호랑이 느낌을 살릴 수 있는 파츠나 구슬 재료들을 한번 넣어볼게요. 구슬은 잘 안 보일 텐데 그래도 작은 구슬을 넣으면 쉐이크 소리가 샤키샤키 날 것 같아서 단지 소리를 위해 한 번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짝거림을 위해 요 펄을 넣어볼까 생각 중인데요. 넣으면 좀 더 화려해지지 않을까요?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레진 바르고 오에이치피 필름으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하네요. 자, 이제 그림을 잘 그리진 못하지만 호랑이 무늬를 네임펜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렇게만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얼굴 스티커를 붙여줄 건데 어떤 스티커를 붙이면 좋을지 한번 보고 부타입 유브이 레진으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쿠 귀여워. 너무 귀여워서 어쩌죠? 좀 호랑이가 카리스마도 있고 해야 되는데 사랑스럽기만 하네요. 좀 당황스러워졌는데요. 그림을 잘 못 그리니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친 부분은 파일로 좀 갈아줄게요. 뒷면 도밍할게요. 엘이디 큐어링 되는 레진으로 해보려고 했더니 너무 굳어가지고 따뜻하게 할 겸 라이터로 기포 제거를 먼저 해줄게요. 확실히 레진이 부드러워졌어요. 토치 라이터는 기포 제거 시 살짝씩만 해야 해요. 이렇게 앞면까지 도밍하고 왔습니다. 반짝반짝하지요? 이제 키링을 달아주도록 할게요. 부타입 레진을 나사에 묻혀 프레임에 돌려 넣어주겠습니다. 짜잔! 완성되었습니다. 흔들어 볼까요? 블링블링 황금빛이 눈부시네요. 요번 호랑이 쉐이커는 설날맞이 쉐이커니까 여기다가 명절에 어울리는 예쁜 tassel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의도치 않게 너무 귀엽네요. 한복에 달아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한 해 동안 들고 다닐 가방에 달아도 의미가 있을 것 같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 명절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